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어?
<laughs> 그거 뭐야, 알나? 가위바위보. <laughs> 아, 기분 나쁘네.
이거 아빠한테, 아빠 이거 기분 나쁘.
가위바위보.
아니,
가위바위보.
<laughs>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잘했어.
가위바위보.
못해, 나 못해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보. <laughs> 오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아, 미안해.
괜찮아.
아니, 아니.
왜? 아, 막았어, 아빠.
아, 방금 안경 맞은 줄 알았어.
아, 아니야. 아빠 막았어. 가위바위보.
아, 맞네. 아빠 맞네. 아, 헷갈렸어. 내가 이긴 헷갈렸어.
아빠 막았어. 어.
네.
가위바위보. 아빠 이기고 싶다.
난 지고 싶다.
아빠 계속 가위바위보.
이게, 아, 이렇게도 해야겠다.
그렇게?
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된 순간
그렇게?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너무 헷갈려.
이거 반칙이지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아, 아빠 손을 때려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아니.
아빠 오랜만에 이겼는데 헷갈렸네, 아빠도. 가자.
나도 헷갈려.
가위바위보.
아니, 네, 아빠한테 주지. 아, 순간적으로 이걸 헷갈렸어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아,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<laughs> 끝났지?